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디미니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단 거, 디저트는 참 끊기가 힘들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건 프로틴을 활용한 no 오븐, no밀가루, no 버터, no sugar, no 계란 <laughs> 속 편한 비건 초코 타르트 레시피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하단에 적어둘 테니까 그거 천천히 보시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타르트지는 초간단하게 통밀 과자를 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핀크리스프 기준으로 18개 정도가 100g 정도 되더라고요. 푸드 프로세서에 넣고 잘 갈아주려고 합니다. 푸드 프로세서 없으신 분들은 지퍼백 같은 데 담아가지고 몽둥이 같은 걸로 이렇게 뽀셔서 <laughs> 가루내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곱게 잘 갈아줬습니다. 코코넛 오일이랑 땅콩버터를 활용해서 타르트지가 잘 뭉칠 수 있게 해주려고 합니다. 이 코코넛 오일은 아직 날이 덥지 않아서 고체 상태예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액체 상태로 만들어줬고요. 코코넛 오일을 5숟가락 정도, 둘, 셋, 넷, 다섯. 완전 딱이네. 무설탕 땅콩버터를 또 크게 한 숟가락, 이 정도 한 숟가락, 핑크 솔트를 그냥 가볍게 하나, 둘, 두 번 정도만 갈아서 얘들끼리 잘 섞어줍니다. 땅콩버터를 한 숟갈만 더 넣을까 봐. 사실 촬영하기 전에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아까는 알룰로스를 같이 넣어서 만들었거든요. 질감이 딱이었는데 너무 달더라고. 그래서 땅콩버터를 조금 더 추가로 넣는 편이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꾸덕꾸덕한 반죽 정도는 아니고 그냥 살짝 뭉치는 질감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이런 실리콘 틀에다가 모양을 잡아서 넣어줄 겁니다. 넉넉하게 크게 한 숟가락. 방금 손 깨끗하게 씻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어차피 얼리면은 이 코코넛 오일이랑 땅콩 버터 덕분에 더 딱딱하게 모양이 잘 잡히더라고요. 그냥 적당히 예쁠 수 있게만. 또 이 끝부분에는 반죽들이 몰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도자기 빚듯이 <laughs> 눌러가면서 이렇게 하나 짜잔, 한 숟가락 반 정도. 전 참 아직 결혼도 안 했고 남자친구도 없고 <laughs> 애도 없지만 이런 디저트 레시피 만들 때는 항상 아기랑 같이 하면 재밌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냄새가 벌써 너무 꼬숩다잉. 속에 들어갈 초코 필링을 만들 동안 그냥 잠깐 실온에 놔둬도 되긴 하는데 냉동실에 먼저 넣어서 살짝 얼리고 있을게요. 이제 프로틴 초코 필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 인생 단백질이죠. <laughs> 홀블렌딩 비건 프로틴 카카오 맛을 활용할 겁니다. 90g 넣어줄 건데 이런 파우치 형태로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두 포 넣어주시면 아주 간단하겠죠? 저는 대용량으로 90g 담아줄게요. 왕큰 둘, 셋, 넷, 다섯, 다섯 반, 90이다. 홀블렌딩 프로틴이 없으신 분들은 또 때마침 오늘부터 제 인스타그램에서 공구 중이거든요. <laughs> 와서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고 다른 프로틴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좀 더 진하게 내주고 싶어서 무설탕 카카오 가루를 한 10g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13g 넣었네. <laughs> 이 프로틴 자체에 단맛이 있어서 알룰로스는 따로 넣지 않고 소금도 그냥 가볍게 한 번, 두 번. 이 짠맛이 또 살짝 들어가야 단맛이 확 올라오는 거 먹잘알 친구들이라면 다들 아시죠? 휘저 섞어가지고 스프라우드 초코맛이 집에 있어서 이거를 넣어서 꾸덕꾸덕한 질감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다른 식물성 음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한 7 여기에다가 코코넛 오일을 3스푼 정도만 하나, 둘, 셋! 잘 섞어줍니다. 나 아직 한참 모자르네? 죄송합니다. 한참 모자르네요. <laughs> 다섯. 이 질감이 나올 때까지 조금씩 액체류를 추가하면서 비벼주면 됩니다. 아마 유청 프로틴 사용하실 분들은 좀 질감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해서 그냥 대충 질감이 비슷해지게끔 한 5숟가락 더. 다섯. 지금은 살짝 흐르는 초콜릿 녹인 정도의 질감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코코넛 오일도 하나, 둘 추가로 넣어서 또 다시 잘 한번 이렇게 식물성 음료랑 코코넛 오일을 조금씩 섞어가면서 만들었더니 진짜 무슨 누텔라 같아. 고단백 초코 필링이 완성되었으니까 냉동실에 넣어뒀던 우리 타르트지에다가 적당량 담아주기만 하면 돼요. 오, 너무나 사랑스러운 비주얼. 탁탁 하나 벌써 나왔고 너무 많아. 완전히 못생기게. 또 탁탁탁. 이대로 냉동실에 1시간 정도만 냉동하면은 완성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애매하게 남은 거 아까우니까 타르트지 없이 틀에다가 얼려볼게요. 이렇게 탕탕탕 이렇게 싹싹 긁어서 1시간 있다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 짜라란. 이렇게 딱 1시간 정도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아주 잘 굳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빼볼게요. 실리콘 틀을 벌려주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주면은 짜잔! 잘 떨어졌죠? 너무 고운 거 아니야? 이거 하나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laughs> 촥! 짜잔! 너무 잘 떨어진다. 짠! 이렇게 해서 디디미니 레시피 고단백 비건 초코 타르트 <laughs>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겠다, 그쵸? 제가 한번 반 갈라볼게요. 들어와, 들어와. 반으로 갈라서 꾸덕한 단면 보여드려야죠. 짠! 이 단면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저는 이미 맛있는지 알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크림은 완전 달달 고소해서 달콤한 초코력을 짱 채워주고, 통밀 크래커를 가지고 타르트지를 만들었잖아요. 씹는 식감이 있는데 엄청 매력적입니다. 너무 맛있어. <laughs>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그때그때 하나씩 꺼내서 드시면은 달콤한 디저트 먹고 싶은 욕구가 뿜뿜 충족되는 그런 초코 타르트예요. 단백질도 식이섬유도 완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그런지 저는 이거 두 개만 먹어도 완전 짱 배부르더라고요. 바쁘게 일하다가 끼니 걸을 때 그럴 때 하나씩 그냥 쏙쏙 가지고 나가도 짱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간단한 대비 짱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드셔보시고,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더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한입 하세요. 아. <laughs>